성경적인 이단이 무엇인지를 먼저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단에 있어서 첫 번째가 구원 문제, 일곱 가지로, 두 번째가 그리스도 문제, 세 번째가 성경 문제, 네 번째가 성령에 대한 문제, 다섯 번째가 교회에 대한 문제, 여섯 번째가 성화에 대한 문제, 일곱 번째가 어, 인간 문제. 자, 이 이외에도 이단 분별의 근거가 되는 주제가 있을 수 있는데 크게 이렇게 일곱 가지 점에서 이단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는데 구원 문제에 관한 이단이 세 가지 이단이 있죠. 첫째, 율법주의. 율법주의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고 하는 주의. 그러죠? 두 번째는 반율법주의. 반율법주의라는 것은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미 다 용서를 해줬으니까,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했으니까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다 라고 주장하는 주의. 이거 잘못된 거죠. 세 번째는 갈라디안주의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갈라디안주의. 이거는 뭐냐면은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이 확실하지만 율법을 지켜야 그 구원이 보존된다라고 하는 교리요. 그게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믿게 되면은 율법과 은혜가, 은혜와 율법이 짬뽕이 되는 거죠. 은혜 플러스 율법으로 이렇게 믿게 되는 경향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율법주의를 시정한 거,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걸 시정하는 것이 로마서라고 하는 거 잘 아시죠? 로마서. 그 다음에 반율법주의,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이것을 시정하는 것이 야고보서입니다. 행함으로 네 믿음을 입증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바로. 그 다음에 갈라디안주의를 시정하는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어, 기독교가, 기독교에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교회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 많은 교회들이 잘못된 가르침을 갖고 있어요. 복음, 특히 이제 이 복음을 전하는 데서 구원을 받게 되는 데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많은 교회들이 이 갈라디안주의에 해당돼요. 많은 교회들이. 은혜와 율법을 짬뽕해서 믿고 있다 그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어, 신명기에 보면은 양털과 베실을 섞어서 짠 옷을 입지 마라, 그런 말씀이 있죠. 이 양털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는 은혜를 설명하는 것이고, 베실은 땅에서 땀을 흘려서 나오는 것이잖아요. 율법을 지키는 인간의 공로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것을 짬뽕해서 믿지 마라, 그런 뜻이거든요. 이 중요한 내용이죠. 그러면 왜 은혜와 율법을 짬뽕해서 이렇게 받아들여가지고 구원을 받으려는 시도를 할 수밖에 없냐? 두 가지 측면에서 그게 나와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속죄, 예수님 피를 믿는다 그러잖아요. 자, 예수님 피로 인해서 죄가 사해져요. 그렇죠? 이 이해는 없습니다. 그런데 속죄의 효력, 효력이 어느 정도 미쳐야 되냐면 영원한 속죄의 효력이 미쳐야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난 죄만 사했다든지 원죄만 사했다든지 그리고 나머지는 네가 해결해라 이렇게 되면은요, 자연스럽게 어떤 특징이 생깁니까? 예수님 피가 지난 죄에만 미쳐요. 은혜죠. 그리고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 네가 스스로 자백하든지 어떻게든지 해라, 해라. 이렇게 되면은요, 자기가 계속해서 율법을 지켜야 되는 쪽으로 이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가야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안 생기는 거예요. 예수 피까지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그러면 당신 구원받고 참으로 천국 갈 수 있냐 그러면 확실한 대답이 안 나오는 것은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 피의 속죄의 효력을 영원 속죄로 이렇게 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죠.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뭐냐면은 인간의, 인간의 타락에 대한 문제를, 타락에 대한 문제를 전적 타락으로 보느냐, 완전히 타락했다로 보느냐, 아니면 부분적인 타락으로 보느냐, 요것에 따라서 달라져요. 달라져. 무슨 얘기냐면은요, 전적인 타락으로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 짓는 것은 명수지만은 죄 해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완전히 타락됐다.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 스스로 자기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예. 전적 타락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 예수님의 속죄에 대해서 완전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은 착한 부분도 있다. 타락이 되되 부분적으로만 타락이 됐다. 이렇게 딱 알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죄진 부분만큼은 속죄를 받아들여 이렇게. 그런데 착하다 하는 거, 자기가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요것은 자기가 뭔가 해보려 그래. 율법을 지켜가지고 뭔가 선한 일을 해서, 예, 뭔가를 어, 그 죄를 속할 수 있다라는 사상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잘못 정리가 되면은 요 갈라디안주의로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 이해되시죠? 어, 이해되면 끄떡끄떡 해보세요. 예, 이해되시죠? 이제 이거를 쭉 정리를 하고 있어야, 아하, 왜 이 많은 교회들이 구원이 안 이루어진가, 그것을 아는 거예요. 이게 이것 때문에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예수님 피는 다 믿는다고 말한다니까? 그러면 당신 죄값은 완전히 다 청산이 됐냐고. 그러면은 그것에 대해서는 음, 이런다고. 이게 문제잖아, 그래.
그리스도 문제에 있어서는 예수님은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뭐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시자 사람이시죠. 그 하나님은 신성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인간이다 그러면은 인성. 그래서 하나님도 되시고 인간도 되시오. 이 두 가지가 같이 돼야 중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 그래 돼 있잖아요. 중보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다리를 놓으려면 사람도 되셔야 되고 하나님도 되셔야 돼. 근데 실제로 예수님이 그분이 맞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단이 나온다 그 말이에요. 뭐냐면 예수님은 그냥 하나님은 아니시고 인간이다. 근데 최초의 피조물이다. 이렇게 여호와 증인들 말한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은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니고 인간이다 그러면은요, 어떤 특징이 나오냐면 예수님을 도덕적인 모범으로 도덕가, 그 다음에 선생, 아주 위대한 선생 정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 대 성인 중에 하나, 뭐 이 정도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셨죠? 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다, 인간인데 인간 중에서 아주 뛰어난 분이다, 훌륭한 분이다, 이렇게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으려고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그분을 통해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도덕적인 표준으로서 착하게 살라고 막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반대는, 이게 예수님이 신성이라고 하는 것을 같이 믿으면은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구원을 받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요 예수님은 인간은 아니고 하나님만 되신다 그러면은요, 대속이 안 되지. 그렇죠? 대속이 안 돼. 사람으로 오셔서 반드시 죽어주셔야만이 죄값이 청산이 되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도 되시고 사람도 되셔야 된다. 이게 사실이고요. 근데 요게 이제 요 이단이 이제 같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성경은 더하거나 빼지 마라 그랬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이 율법의 저 계시의 말씀에다가 더하면 어, 재앙을 더할 것이요 그랬죠. 빼면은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들어감을 제하여 버리시라. 더하거나 빼는 것이 이단이고 동시에 요 자의적 해석, 자의적 해석을 하는 사람이 이제 이단이 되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삼 장에 좀 찾아보시죠. 베드로후서 삼 장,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부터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이 굳세지 못한 자들, 어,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자, 거기 억지로 밑에 이 번 교묘하게 그래 돼 있죠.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을 하는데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대로 정상적으로 성경을 풀어서 가르쳐야 되는데 성령이 없는 자들의 특징이죠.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이야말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죠. 근데 정말 성령 안에서 조명을 해서 올바로 성경을 해석하면은요, 성경을 짝을 맞춰서 정교하게 해야 돼요. 그런데 자의적인 해석으로 나온 이단들이 아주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 점에서 볼 때는 이제 천주교는, 천주교는 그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 사이에 외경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더해진 것의 대표입니다. 더해진 것의 대표죠. 그래서 천주교가 사실상 이단 중에서 제일 큰 이단이에요. 가만히 보면 천주교 교리를 보면요, 이런 것에 쭉 비춰보면요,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성령에 대해서 이제 이단이 나오는데 체험이라든지 자기가 현실적으로 체험한 거예요. 영적인 체험 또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계시를 받았다고 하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것이 말씀보다도 더 앞서는 상태로 나아가는 거. 이게 성령주의예요. 잘못된 거죠. 자기가 무슨 막, 어? 기도하다가 방언을 받았네, 뭐, 이? 입신을 했네, 환상을 봤네, 뭔 체험을 한 거예요. 막 체험을 한 것이 있고 어떤 계시를 받았다고 자기는 직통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신다고 이렇게 말해서 자기 입에서 나온 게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옛날에 기록된 말씀이 있지만 지금은 나를 통해서 기록이 되고 있다. 뭐 이렇게 말한다든지 그러면요, 여기 이제 이단이 되는 거죠. 성령. 그 다음에 이 성령을 인격체로 봐야 되는데 인격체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어떤 날아다니는 능력이나 힘 정도로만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요게 이제 이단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요, 성령께 순종해서 살려고 아니하고 성령을 써먹어요. 그렇죠. 인격체라는 것이 확실히 드러나야만이 성령의 인도대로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을 사는데 인격체가 아니라 어떤 날아다니는 능력 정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아니고 능력 정도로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면은요, 성령을 이용해 먹게 된다. 그런 얘기요. 잘못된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사람으로 나타났다 해가지고 내가 바로 성령 아무개다 하고는 나타나는 이런 게 나와요. 여기 이제 이단으로 가죠. 그 다음에 교회는, 교회에 있어서 이단이 뭐냐? 교회는 교회관으로 보면은요, 누구든지 구원받은 개인 스스로 혼자 성경 읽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 봉사생활 해가지고는 절대 성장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두세 사람 이상이 모여야 반드시 교회가 된다는 거. 그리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무리가 교회지 간판만 붙어 있으면은 교회가 아니다는 거. 이거 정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성화는 구원받은 이후에 영원히 죄를 용서해 준 목적은 올바로 깨끗하게 살아라 그런 목적인데, 구원받은 이후에 죄를 허용을 한다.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그래서 죄를 허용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은 반드시 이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그 영지주의, 영지주의 이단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초대교회에. 이게 이제 뭐냐면은, 어, 육신은, 육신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 하는 헬라 이원론 사상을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그 교리화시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요. 육신은 악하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영만 선하니까요. 이 육신을 극단적으로 이제 두 가지로 나와요. 이 육신이 악하니까 금욕을 시켜야 된다. 그래야 거룩해진다. 성화가 된다. 그건 얘기예요. 그래서 극단적 금욕주의가 여기서 나오고, 그래서 금욕주의 대표가 이제 쭉 나가면 혼인을 안 하는 게 성결한 삶을 사는 비결이다 해가지고 독신주의가 나오고. 예. 근데 결혼 안 하면은 결혼한 사람보다 더 성결하게 되냐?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모르니까 있잖아요. 천주교 그 신부들하고 교회 목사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천주교 목사들은 독신으로 살지 않냐? 예? 교회 목사들은 결혼하더구만. 교회 목사들보다 천주교 신부가 더 거룩하고 깨끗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천만에. 성경에 그렇게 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혼인을 금하다 또는 어떤 식물은 어떤 음식은 먹고 어떤 음식은 먹지 마라. 그것에 의해서 성결해지는 삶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금욕주의. 그 다음에 하나는 완전히 이제 육신은 아예 악하니까 버려서 케세라 세라로 사는 거예요. 마음대로. 그걸 쾌락주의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반대적인 이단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가끔가다 나오는 거 빠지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거 하나 딱 깨달으면은요, 완전히 마음속에 갈등이 없어져 버리고 탄식이 없어져 버린다. 그런 얘기예요. 뭐 하나 딱 지식을 깨달으면 평안이 그때부터 찾아온다. 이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같이 봉사하고 전도하고 하다 보면은 서로 부딪히는 일도 있고 막 갈등도 있고 막 힘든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데 뭐 하나 탁 깨달으면 그것이 싹 사라져 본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요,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육신지, 육신이 힘들어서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게 되면은 반드시 마음속에 탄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성령이 근심하시고 탄식하시고 슬퍼하신다고 돼 있는데 죄를 졌는데도 내가 기뻐. 그것은 거짓이에요. 그건 거짓이에요.
뭐 하나 딱 깨달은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성화되는 거 아니에요. 명심해야 됩니다. 그 속으면 안 돼요. 가끔가다 그게 나오더라고. 잊어볼만 하면. 그리고 인간에 있어서는 인간은 존경의 대상은 될지언정 경배의 대상은 될 수가 없다. 요건 확실히 해야 돼요. 존경의 대상은 돼요. 그러나 경배의 대상이 되면은 그때부터 잘못돼가는 거예요. 이번 얘기인지 아시죠? 예, 구원받은 형제 자매들끼리 서로 존경하고 또 앞에 있는 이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뭐 가르침을 받는 사람 서로 존경하라고 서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이상 경배의 대상이 된다. 막 절대적인 어떤 그런 사람처럼 경배의 대상이 되면은 안 된다. 그런 얘기인데, 어, 요한계시록 한번 찾아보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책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예, 사도 요한이 이 천사한테 이렇게 경배를 드리려고 하니까 나는 너와 같은 종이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인간은 항상 어, 존경의 대상은 될지언정 경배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쪽으로 점점 나아간다 그러면은 반드시 잘못돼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의 관점에서 이단을 분별할 수 있다 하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